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자, 수산물 품질관리사 강의하게 된 자, 임지수입니다. 아, 수산물 품질관리사의 수산물 어, 유통론을 이제 강의하게 됐고요. 예, 수산물 어, 유통론을 강의합니다. 유통. 어, 그리고 이제 어, 이름은 임지수, 자, 이렇게 이제 말씀드리고요. 자, 우리가 어, 수산물 품질관리사, 어, 자, 최근에 도입된 자격증이죠. 자, 음, 세상이 이제 자꾸 이렇게 지구촌화 돼가고 있습니다. 네, 국가 간의 장벽도 없어지고요. 우리나라도 자, 미국, 중국 여러 나라와 어, 에프티에이의 어떤 선진국이다라고 할 정도로 어, 에프티에이를 많이 체결해서 에, 농업, 수산 할 것 없이 에, 국가 간의 어떤 장벽이 무너지고 에, 시장이 어, 지구촌 화되듯이 하나의 시장이 돼가고 있고요. 어, 그러다 보니까 에, 관세라고 하는 어, 그런 것들도 이제 점점점 사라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에, 그렇다면 에, 세계가 이제는 한 경쟁의 국가로 치달리고 있다, 이렇게 말하게 되겠죠. 예, 경쟁이라고 하는 게 바람, 어, 반드시 바람직한 건 아니지만 어, 대세가 그쪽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예, 그렇다면 거기에서 우리 수산물이, 예, 우리 어업인들이 얼마나 경쟁력을 갖게 되고 거기에서 살아남을 수 있느냐, 이런 것들이 큰 화두가 되지 않느냐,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수산물에 있어서의 어떤 안전성, 뭐 대단히 중요하죠. 우리나라에서 연근해서 잡힌 수산물 대단히 안전하겠지만 다른 나라에서 잡힌 것까지 안전할 것이냐, 그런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수 있고요. 그러한 수산물의 안전성, 상품성 이런 것들을 엄격히 관리하고 소비자들의 어떤, 즉 국민이죠. 우리 국민의 먹거리, 건전한 먹거리가 건전한 이러한 체력, 국민을 낳을 수 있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이 경우에 있어서 수산에 있어서의 유통 개선, 뭐 그러면서 도입된 자격증이 수산물 품질관리사, 자, 이렇게 이제 평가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그 중에서 이제 유통을 강의하게 된 사람인데요. 음, 우리 이제 교재가 이렇게 이제 쭉 잘 나와 있습니다. 자, 교재, 자, 출발하게 될 텐데요. 자, 우리 교재가 이렇게 이제, 어, 나와 있는데요. 자, 교재에, 음, 자, 교재. 우리 이제 십일 쪽을 자, 펴 보시면 되겠네요. 자, 수산물 유통이라고 나오고 있고요. 자, 유통이라고 하는 개념적 정의가 무엇이냐, 이렇게 나와 있죠. 자, 우리가 이제 유통이다라고 하는 것은요, 그죠? 자, 생산자, 어업인에서 소비자까지. 자, 우리가 이 어떤 어업인, 그죠? 생산자라고 이제 표현할 수가 있겠죠. 생산자. 그리고 이제 소비자. 자, 이렇게 이제 과정이 있죠. 요 과정에 여러 가지의 이 중간 기구들이 이제 관여합니다. 유통기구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아, 유통기구들이 관여하고, 어, 유통기관이 있겠죠. 여러 가지 유통기관이 있습니다. 유통의 기관들이 있고, 어, 기관들이 있고, 자, 이런 것들을 어, 유통경로라고 하죠. 어, 기관들을 거쳐서 최종적 소비자에까지 가는 과정을 유통경로라고 하는데, 유통경로와 유통기구를 종합, 조합해서 유통기구라는 표현을 씁니다. 자, 음, 그래서 생산과 소비의 매개로는 아, 일련의 이러한 비즈니스 과정, 그죠? 아, 이것을 우리가, 아, 유통이다. 자, 만약에요, 수산 유통의 개념적 정의가 무엇이냐라고 한다면, 생산자에서 소비자까지 어, 유통되는, 수산물이 유통되는 어, 모든 과정, 이것을 우리가 수산물 유통이다. 이렇게 이제 표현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어, 일단 우리가 이 유통이다라고 했을 때요, 그죠? 음, 어, 유통이라고 하게 되면 에, 그 수산물을 어, 수집하죠. 에, 수집상이 있을 것이고요. 음, 그리고 수집한 물건을 갖다가 다시 집하는, 아, 조금 조금들을 다시 수집한다, 집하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예, 그래서 그것을 반출하는 반출상이 있을 것이고, 예, 그리고 이제, 음, 도매시장이 있습니다. 예, 도매시장에서 자, 이제 소매상 쪽, 도매상이나 소매상 쪽으로 자, 이렇게 분산하게 되면, 예, 그렇게 되면 이제 소비자에게 이르는 과정인데요. 자, 이렇게 유통이라고 했을 때 이러한 유통기구들의 집합을 우리가 유통산업이다. 자, 이렇게 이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예, 수집상, 분산상, 도, 도매시장, 도매상, 자, 그리고 소매상, 뭐 이런 제 여러 가지들을, 어, 유통, 어, 이러한 기구, 이것들의 집합을 유통산업이다. 어, 그런데 우리 교재가 유통의 사회 경제적 역할이다. 자, 이러한 유통이라고 하는 것이 사회 경제적인 어떠한 역할을 하고 있느냐, 아, 이렇게 이제 교재가 나오고 있는데요. 역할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자, 세 가지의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 자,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요. 사회적 불일치의 해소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유통이라고 하는 게 사회적 불일치를 해소하고 있다. 해소하고 있다. 이렇게 이제 표현하고 있는데요. 사회적 불일치라고 하는 그 말 자체가 어떤 말이냐? 어, 이 수산물을 누구는 생산하고, 그죠? 누구는 생산하고, 누구는 소비한다. 소비자, 소비자. 이러한 생산자, 소비자 개념을 유통이라고 하는 것이 매개가 돼가지고 중화시켜준다, 차이를 해소시켜준다. 이것을 사회적 불일치의 해소, 이렇게 표현하게 되고요. 자, 장소적 불일치 해소, 장소적 불일치를 음, 자, 또 해소해 주게 되는데요. 그죠? 어, 해소한다. 이렇게 표현하게 되는데, 이 장소적 불일치라고 하는 것은 뭐 너무나 당연한 개념으로요. 자, 어업인들이 어, 이 수산물을 잡는 장소가 다르고, 소비자가 소비하는 어, 이 어떤 장소가 다르다.